거제 여행의 정수를 한눈에 담고 싶다면 거제 파노라마 케이블카를 추천합니다. 학동고개에서 노자산 정상까지 이어지는 이 케이블카는 숲과 바다를 넘나들며 약 일 점 오육 킬로미터의 환상적인 여행을 선사합니다. 특히 크리스탈 캐빈에 올라 발 아래 펼쳐지는 숲의 풍경을 감상하면 마치 하늘을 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죠. 도착지인 윤슬 정류장에서는 다도해의 장관이 펼쳐집니다. 거제의 가라산부터 통영 한산도까지 눈앞에 끝없이 펼쳐지는 풍경은 카메라 셔터를 멈출 수 없게 만듭니다. 또 윤슬 전망대에 올라 바라보는 노을빛 바다는 그야말로 예술. 케이블카 자체도 새로워 깨끗하며 다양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여유롭게 즐기기에 좋습니다. 왕복 요금은 일반 캐빈 기준 대인 만 오천 원이며 특별한 크리스탈 캐빈은 이만 원입니다. 거제의 산과 바다, 그리고 끝없이 펼쳐지는 자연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.